네, 반갑습니다. 오늘장 마감 잘 하셨나요? 자, 오늘장 상한가 특징주부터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도 좀 시간이 늦어서 빠르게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천기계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천기계를 좀 트레이딩을 하질 못하고요. 화천기계가 이제 마지막에 상한가를 가는 모습 속에서 어, 요게 이제 대장주지만 음, 화천기공, 네, 화천기공을 어, 요 자리에서 좀 매매를 해가지고 빠르게 슈팅이 나왔습니다. 십 퍼센트 넘는. 그래서 뭐 크게 두 차례, 한 차례, 두 차례. 에, 그리고 나머지는 뭐 짧게 짧게 뭐 손절, 본절선에서 끊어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삼보산업이란 종목을 베팅을 해서 마무리를 했는데 뭐 여기는 뭐 나오진 않네요. 아, 여기 나오네요. 어, 삼보산업 시간에서 지금 상한가를 기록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조국 관련해서 알려져 있는 종목이 화천기계고요. 화천기계도 요 흐름을 한번 빠르게 좀 복기를 해보면 어, 요 구간에서 이제 저항을 어, 한 두 차례 받아왔던 구간이죠. 어, 최근에 좀 요 구간을 소화를 하고 있었고요. 그 아래에서 보면 어, 암흑기, 네, 승령선 무너지고 암흑기, 그죠? 긴 암흑기 끝에 요 자리에서 레드불 시그널이 포착이 되고 쭉 올라오고 있었던 모습이었습니다. 포스팅을 해보려고 했었던 게 요거예요. 어, 비례 뭐 지지 뭐 이런 부분들이 있었고요. 대표적으로 알려져 있는 종목 화천기계, 화천기공, 요건 이제 살펴볼게요. 화천기계, 삼보산업이 오늘 이십삼 퍼센트까지 어, 화천기계와 관련이 있는 화천기계, 어, 요게 관계사죠. 화천기계와 화천기공, 어, 화천기공 장중인 이십삼 퍼센트까지 시세가 나왔고요. 신송홀딩스도 어, 요게 이제 오전에도 움직임이 있었어요. 어, 어, 화천기계, 화천기계도 오전부터 움직임이 있었죠. 조국 관련된 종목들 보시면, 어, 밑에 삼 번 보시면 오전부터 좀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송홀딩스도 저는 몰랐어요. 나중에 찾아보니까 이것도 조국 관련주더라고요. 음, 신송홀딩스도 급소로 마감을 했고 시간에서는 사 점 구칠 퍼센트, 어, 삼보산업 뭐 이쪽 다 영향을 받아간 것 같죠. 어, 그 밖에 다른 종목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일단 요 정도, 네, 조국 관련해서 오늘, 어, 부각을 받았다. 어, 제가 좀 지금 컨디션이 백 퍼센트가 아닙니다. 감안해서 좀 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툴젠, 뭐 유전자 뭐 치료, 뭐 유전자 가위 관련해가지고 뭔가 저도 뭐 제대로 살펴보진 못했는데요. 어, 이런 모습이니까 뭐 관련해서도 툴젠과 관련되어 있는 종목 최대 주주가 제넥신입니다. 제넥신도 장중에 움직임이 있었고 오늘 제약바이오에서 좀 돋보였던 종목이 에스티팜이었습니다. 요거 에이에이씨알 이게 삼월 십칠일 어제 저장해 놓은 거거든요. 음, 보시면은 요거 우시 해가지고 에스티팜, 네, 에스티팜 요 종목과 바이넥스, 뭐 그 밖에 이제 요런 종목들을 좀 보여드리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었는데, 에스티팜이 오늘 좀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툴젠, 뭐 그 밖에 줄기세포, 뭐 파미셀이라는 종목도, 그러니까 제약바이오 쪽에서 움직이는 종목들, 뭐 에이치엘비 그룹주들도 계속 보시고요. 툴젠을 비롯해서 오늘 움직인, 그래서 에스티팜도 기준봉이 출연을 했고요. 어, 조정이 나오더라도 체크. 네, 알테오젠, 뭐 삼천당제약, 삼천당 제약도 이제 요 자리에서의 어, 저항, 저항 두 번 받은 자리는 돌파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삼천당 제약도 뭐 카운터텍 관점에서도 상승 여력이 있고, 요게 중요한 기준봉으로서 요 구간을 좀 해치기 전까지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해볼 수 있는 어, 흐름이고요. 어, 셀트리온 제약 수렴 뭐 발산을 하는지, 삼성바이오로직스, 바이넥스, 와이바이오로직스는 여기서 이렇게 바로 뻗어가면 어, 레드불 시그널이 딱 터지면서 올라가는 자리에 있는데요. 그 밖에 한국비엔씨 뭐 등등 에이치엘비 어, 계속 좀, 어, 요 정도만 제약바이오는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리튬포어스, 리튬 관련해서 하이드로 리튬, 그리고 손오공도 리튬 때문에 움직이는 것 같아요. 리튬, 지오릿 에너지와 엔투텍 뭐 요 정도만 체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판타지오는 뭐 기존에 뭐 급등을 하던 녀석이었는데 오늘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어, 오늘 돋보였던 종목들, 어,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어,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뭐 일단은 로봇도 말씀드렸었고요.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가지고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이 오늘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수, 이수, 요거는 뭐 반도체 쪽, 이수 페타시스도 살려내야 내야 되는 자리에서 어, 이렇게 딱 매수세가 들어와서요. 괜찮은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일단 이차전지 쪽에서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네, 코스모 신소재, 그죠? 계속해서 지금 요 중요한 자리를 수렴해 있고요. 어, 분위기 좋으면 이렇게 좀 움직이는지. 그 다음에 오늘 좀 특징적인 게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비엠이 어떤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차전지 섹터를 대표하던 종목입니다. 그죠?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오늘 레드불 시그널이 좀 포착이 됐습니다. 수렴을 해 있는 요 자리에서 레드불 시그널이 좀 포착이 됐고 상방으로 좀 발산을 하는지를 네, 체크를 어, 이렇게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밖에 이제 필 에너지는 그죠? 반짝만 하고 밀렸어요. 어, 그 이후에는 시가 저항받고 쭉 빼는 모습이었고, 에, 아, 에코프로 그룹주 내에서 에코프로 에이치엔도 상당히 좋은 모습, 뭐 이 정도만 볼게요. 네, 이 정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차전지 쪽에서는 오늘 좀 중요했던 시그널이 에코프로 쪽에서 레드불 시그널이 좀 포착이 어, 됐다라는 점과, 그 다음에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그 다음에 리튬 쪽에서 움직임이 있더라. 자, 그 다음에 이제 위메이드도 어, 차트가 상당히 안 좋은 캔들이 떴지만 오늘 어우, 너무 어, 의미 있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어, 그래서 요거는 사실 바로 가거나 조정을 살포시 밟고 이어지는지 어, 체크를 네, 해봐야 될 종목이죠. 그 조선 쪽 관련해서는 뭐 삼성중공업을 비롯해서 특히 이제 현대힘스 어, 같은 경우도 네, 지금 급소와 맥점 뭐 오일선 위에 있고요. 생명선을 강하게 돌파를 해줬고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추, 어, 추적 관리, 네, 체크해 볼 수 있는 어, 섹터 테마. 그 다음에 우진엔텍, 어, 요것도 제가 이제 포스팅을 하려고 했거든요. 에이아이 발달로 전력 소비량이 급증을 하게 되고 전력기기 관련주 귀한 몸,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구축, 전력 설비, 에너지 수요 증가 수의 에스엠알 원전 관련주, 미국에서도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가고 있고, 자, 요거 보시면은 어, 뉴스케일 파워, 여기 원전 관련된 종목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지금 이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장 초반이기 때문에 이게 뭐 계속 어디까지 갈지 또 무너진다면 또 영향을 또 그에 따라서 좀 체크를 해봐야겠지만, 자, 원전 쪽 전력 수요 증가로 에스엠알입니다. 미국 시장에서 지금 에스엠알 관련된 종목들이 가고 있다. 에스엠알 관련해가지고 어, 우리기술이라는 종목, 우진엔텍 이런 종목들 한번 체크를 네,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기술도 지금 자리는 딱 어, 기준봉이 나와 있죠. 어, 기준봉이 나와 있고 카운터 때 관점 자리 다 만들어 놨고요. 여기서 딱 급등하면 좋은 자리에 있습니다. 어, 최근에 이런 캔들이 세력선을 다 돌파한 캔들이에요. 우리기술, 어, 우진엔텍이 뭐 아직 어, 아니고 일진파워도 마찬가지고. 자, 지금 미국 시장에 좀 진행이 되고 있, 있으니까요. 한번 초반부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구글, 구글. 자, 구글 알파벳이 어, 지금 또 급등을 하고 있고요. 엔비디아가 자, 여기서 네, 여기서 또 살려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큰 흐름은 생명선 추세를 벗어나기 전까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이탈하기 전까지는. 그래서 엔비디아가 일단은 초반이지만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밖에 이제 테슬라, 테슬라 같은 경우는 차트가 좀 무너지는, 오늘은 갭을 띄우고 일단 초반부 무너지고 있고, 요거는 근데 사실 어, 뭐 요 자리에서는 어, 크게는 계속 하락 추세에 있기 때문에 뭐 좀 보기는 그렇고요. 반도체 쪽 보면은 이수페타시스 아까 보여드렸고, 한미반도체, 뭐 예스티라는 종목도 이제 생명선에서 딱 수렴을 하고 튕겨 나가는지, 일단 엔비디아 흐름이 뭐 깨지는 흐름은 아직까지 아니고 어, 양봉의 모습을 초반부 보여주고 있고요. 어, 우리나라 이제 지에스티, 지에스티라는 종목도 이제 오늘 뭐 제가 베팅하고 뭐 시간에서도 조금 상승을 했을 때 뭐 좀 챙겨줬던 종목입니다. 지에스티, 케이엔솔은 액체 냉각, 뭐 엔비디아 어, 관련해가지고 최근에 이제 뭐 차트가 좋죠. 어, 차트와 모멘텀이 살아있어서 뭐 저도 오늘 좀 매매를 해봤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오랜만에 말씀드립니다. 제주반도체는 요 암흑기 속에 있는데요. 여기를 하향 이탈하면은 그러니까 시가 형성이 되고 또는 갭하락하고 그냥 쭉쭉 밀리면 볼 필요 없습니다. 어, 지금 요 암흑기 속에서 뭔가 이렇게 좀 반전해서 생명선을 돌파할 어, 포인트들이 좀 포착이 돼가지고 어, 체크를 좀 하고 있는데요. 제주반도체가 이제 생명선을 한번 뚫어줄 것인지, 예, 요게 정말 on-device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이끌었던 종목이죠. 어, 지금은 이제 수렴을 해서 어, 생명선 아래에 있지만 요게 이제 수급 돈이 좀 몰리면서 움직이는지, 어, 제주반도체 움직이면 뭐 오킨스전자, 뭐 네오셈 이런 종목도 함께 뭐, 예, 움직이는 종목이니까 네오셈은 뭐 이미 차트가 사실 좋았고, 어, 요것도 뭐 제주반도체와 마찬가지로 수렴에 있네요. 어, 수렴에 있습니다. 여기서 올라가면은 요건 레드불 시그널 검색기에 또 포착이 되는 자리에 있습니다. 어, 제주반도체 암흑기 속에 있지만 한번 체크를 해보자. 에이팩트 요 건전한 조정 속에 있습니다. 어, 갭하락하고 음봉을 한 번 더 주거나, 뭐 짧게 줘야 돼요. 짧게 주거나 아니면 갭하락하고 밀어 올리거나, 어, 양봉으로 적당히 마감을 잘 하면서 이어지는지. 어, 오늘 뭐 부각이 됐었던 타이거 일렉이라는 종목도 있고요. 어, 가온칩스도 그래도 생명선에서 지금 살짝 밀렸지만 빠르게 회복을 해주고 생명선의 흐름을 좀 탈 수 있는, 네, 모양새. 네, 그린 인소스도 뭐 차분히 뭐 이렇게 오일선 흐름을 펼쳐주고 있네요. 반도체 에이아이 쪽도 체크를, 네, 계속 좀, 어, 해 볼 수 있는 종목들 있습니다. 아, 로봇 체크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 로보틱스, 어, 음봉을 바로 먹어주는 양봉 흐름이 만들어졌고요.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큰 흐름은 아니지만, 어, 양봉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 어, 요거는 빵 터지진 않았어요. 빵 터지진 않았지만, 어, 일단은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결국에는 심리는 요 구간이에요. 다들 요 구간을 보고 있을 겁니다. 요 구간을 강하게, 어, 돌파를 좀 하는지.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레인보우 로봇, 아, 특히 삼익티지케이. 제가 설명드렸죠. 요거 삼익티지케이 이린시스를 가지고 사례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삼익티지케이는 오늘 장중에 십육 퍼센트까지 급등 흐름이 나왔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네, 체크. 네, 이제는 어때요? 암흑기를 벗어났습니다. 오늘 여기서 생명선을 탄, 다시 한번 재돌파한 기준봉 캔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 요 캔들이 이제 무너지기 전까지 오일선 또는 뭐 바로 좀 이어지는지 체크를, 어, 해봐야 될 종목이고요. 아진엑스텍도 시간에서 좀 하락을 했던 종목이지만 오히려 갭하락하지 않고 시작부터 갭을 살짝 띄워서 출발을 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어, 천천히 차근차근히 이렇게 좀 상승을 해서 마감을 했는데 또 시간에는 빠졌어요. 어, 빠졌고 일단 뭐, 뭐 계속해서 오일선, 네, 흐름 체크를, 네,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좀 컨디션만 좋으면 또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면 더 좀 살펴보고 싶은데 일단 이 정도까지 하고 내일은 영상을 하지 못하거나 또 늦을 수도 있다라는 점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행복한 밤 되시고 내일장 준비 잘 하셔서 네, 또 좋은 성과 수익으로 다들 마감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